광주 충장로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사람이 북적거립니다. 서울의 명동과 같은 곳이 바로 이 충장로입니다. 자, 아이고, 꼬치 구이가 맛있게 보이네. 요즘 요 탕후루가 너무 달콤하다고 요 맛이 참 좋은 것인데, 탕후루란 것은 당호로란 말입니다. 옛날 호로병에서 나오는 것인데 당호로. 야, 옛날에요 뽑기인데 뽑기. 야, 이야, 맛있게 보이네. 오, 이거 핫도그도 있고 그냥.
그러면은
오방빵, 호두과자. 야, 사람들 많구나. 여기는 축제가 있거나 없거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야. 네. 야, 풍선이 멋있네. 여기 와서 많이 사가도록 해야겠구만, 이거. 오. 노래도 하고, 낮에는 충장로에서, 그리고 저녁에는 지금 저 금남로에서 5.18, 6, 80년 5월 18일 날 바로 이곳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나고 간 절이이기도 합니다. 예.
제가 힘을 얻어서 노래를 잘할 것 같습니다. 뒷고당시 보내드릴게요. 우리 좌측에 계신 분들 박수 쳐주세요. 금남로의 바람소리 우리 사랑 비워주고 분수대 물소리는.
우리 사랑 꽃 피웠네. 솟아뜬 밝은 빛을 님을 위한 노랫소리 빛이 되어 온 세상을, 온 세상을 비춰주네. 고난의 세월에도 오로지 사랑했던 당신. 어두운 밤.
자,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거침없이 마시고 마음껏 흔들어 주세요. DJ DOC 런투야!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